저는 주식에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요소 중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그 회사를 이끄는 CEO가 어떤 철학을 가지고 사는가 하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의 인생 여정이 곧 기업의 가치와 방향을 결정짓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식 차트나 재무제표에서 볼 수 없는 진짜 성장의 원천은 결국 사람에게서 나온다고 믿습니다. 오늘 소개할 인물 조벤 비버트는 바로 그런 철학을 가진 창업자입니다. 그는 단순히 하늘을 나는 기계를 만들고 싶었던 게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시간을 돌려주고 누구나 안전하고 조용하게 하늘을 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 싶었던 거죠. 이 철학은 단순한 이상이 아니라 조비 에비에이션이라는 기업의 DNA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비는 오늘날 하늘을 나는 테슬라라 불리며 미래 교통혁명의 주인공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조비 에비에이션의 창업자이자 CEO 조벤 비버트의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 1991년 UC 데이비스에서 상업공학을 전공하던 조벤 비버트. 그의 운명을 바꾼 만남은 바로 폴 몰러 교수였습니다. 50년 동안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연구해온 괴짜 발명가 폴 몰러. 그의 실험실에서 조벤은 하늘을 나는 기계의 가능성을 직접 목격하게 됩니다. 이 경험은 훗날 조벤의 인생을 바꾸는 불씨가 됩니다. 하지만 졸업 후 조벤을 기다리는 건 냉혹한 현실이었습니다. 자신의 사업을 하고 싶었지만 돈이 필요했습니다. 작은 바이오 기업에서 일하며 생활비를 벌던 그는 곧 깨닫습니다. 돈이 있어야 실험을 이어갈 수 있다. 그래서 선택한 길은 창업. 첫 회사의 이름은 벨로시티였습니다. 로봇 5 스타드라는 작은 프로젝트였지만 조벤은 여기서 유전자 설계와 엔지니어링 경험을 쌓게 됩니다. 1999년 그는 또 다른 회사 ITH를 통해 억만장자의 투자금을 받게 됩니다. 이후 2005년 그는 고린 라포트라는 회사를 세웁니다. 카메라와 라이다를 활용한 정밀 센서 기업이었죠. 고린 라포트는 항공, 자율주행, 군수 분야에서 빠르게 성장했고 조벤은 이 회사를 발판으로 더 큰 꿈을 꿀 수 있었습니다. 고린 라포트에서 얻은 자본은 조벤의 원래 꿈, 하늘을 나는 교통수단으로 향하게 만듭니다. 그는 바닷가 근처에 땅을 사고 풍력을 이용한 발전 사업을 구상했습니다. 하지만 곧 깨닫습니다. 내 진짜 꿈은 다시 하늘로 돌아가는 것이다. 2009년 그는 마침내 조비 에비에이션을 세웁니다. 전기 모터를 이용한 수직 이착륙 비행기, 단순한 드론이 아니라 실제 사람이 타는 비행체였습니다. 2011년 조비는 첫 번째 프로토타입 모크나크를 세상에 공개합니다. 이것은 조비 에비에이션의 시작이자 eVTOL 혁명의 신호탄이었습니다. 조비의 도전은 곧 기술과 규제와의 전쟁이었습니다. 배터리 효율, 안전성, 소음, 그리고 FAA 인증까지. 하지만 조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도요타로부터 3억 9천만 달러를 투자받고 우버 엘리베이터를 인수하며 시장의 중심에 올라섰습니다. 미국 정부와의 계약까지 이어지며 조비는 eVTOL의 선두주자가 됩니다. 지금도 수백 개의 기업들이 하늘을 꿈꾸고 있습니다.
하지만 FAA 인증 1, 2, 3단계를 모두 최초로 통과한 회사는 조비뿐입니다. 2025년 두바이에서 세계 최초 상용화를 앞둔 조비는 eVTOL 산업의 가장 앞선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조비는 우버 블랙과 비슷한 가격을 목표로 합니다. 기본 요금 8에서 20달러, 마일당 2.5에서 3달러 수준. 교통체증을 피하고 시간을 절약한다면 사람들은 이 요금을 기꺼이 지불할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규모의 경제입니다. 현재는 월 한 대 생산에 불과하지만 도요타와의 협업을 통해 공장을 확장하고 대량 생산 체제로 전환해야만 대중교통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항공산업은 미국의 주요 수출 산업이지만 중국은 이미 기술적, 규제적 속도에서 빠르게 추격하고 있습니다. 조비가 단순한 스타트업이 아닌 국가 전략 기업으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또한 조비는 기체뿐 아니라 vertiport 플랫폼까지 확장하며 도시 교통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은 테슬라가 단순히 자동차를 만든 게 아니라 충전 네트워크까지 구축했던 전략과 닮아 있습니다. 조비는 단순한 기체 제작사가 아닙니다. 비행 컴퓨터, 배터리팩, 자율비행 기술까지 직접 설계하는 스페이스 X식 수직 통합 전략을 택했습니다. CEO 조벤 비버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만드는 건 단순한 비행기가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시간을 돌려주고 내 가족이 탈 수 있을 만큼 안전한 교통수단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말합니다. 앞으로의 몇 년은 인공지능, 자율비행, 수소 전기 기술이 항공을 넘어 사회 전체를 바꾸는 시기가 될 것이다. 조비 에비에이션은 이제 단순한 기업이 아니라 하늘을 나는 테슬라라 불리며 도시의 미래를 설계하는 주인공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